그날 나는 줄리와 점심을 먹기로 했었습니다. 줄리의 전화를 기다리고 있는 동안 나는 시내에서 일어난 연방청사 폭발 사고 소식을 듣게 되었고, 사고가 난 지 사흘째 되던 날 안전한 곳에서 불과 몇 걸음 떨어져 있지 않은 복도에서 줄리의 시신을 찾아내었습니다. 어린 아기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백육십칠 명의 무수한 생명을 앗아간 이 사고가 살인을 위해서 사전에 모의된 폭탄 테러였다는 것을 안 순간부터 나는 증오심으로 버텨나갔습니다. 팀 맥베이와 테리 니콜스가 체포되었을 때 나는 짐승 같은 놈들도 곧바로 처형하지 않고 재판을 받는다는 생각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나는 그들의 처형을 공개적으로 부추기는 일을 했습니다. 폭발 사고가 있은 지 네 달쯤 되었을 때 난 티비를 통해 최근 수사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화면에 땅딸막한 백발의 남자가 몸을 숙이고 있는 모습이 잡혔을 때 난 화면이 지체되어서 화가 났습니다. 오늘 버팔로의 카메라맨들이 팀 맥베이의 아버지 모습을 포착했습니다. 기자가 말했습니다. 난 그 사람을 보고 싶지도 않았고 그에 대한 어떤 것도 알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티비를 끄기 위해 벌떡 일어섰습니다. 그러나 내가 티비 스위치를 끄기 전에 그 사람은 고개를 들더니 곧장 카메라를 바라보았습니다. 나는 단지 그의 얼굴을 흘낏 보았을 뿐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나는 그에게서 깊은 고통의 표정을 보았습니다.
나의 고통과 똑같은 고통을. 오 하느님, 이 사람도 저처럼 자식을 잃었군요. 그것은 정말 순식간에 번쩍 지나가는 깨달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얼굴과 고통의 표정은 계속 내 마음속에 되살아났고, 그렇게 몇 달이 지나는 동안 내 자신의 고통도 변함이 없었고 그칠 줄을 몰랐습니다. 갑작스럽고도 분명한 깨달음. 나는 맥베이의 처형을 주장하는 일을 그만두었습니다. 사고가 난 지 삼 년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버팔로에 있는 한 수녀님에게서 초청장이 왔습니다. 버팔로라는 지명을 보는 순간 나는 팀 맥베이의 아버지가 생각났습니다. 내 딸 줄리를 죽인 놈의 아버지를 만난다고? 그것은 나 자신에게 너무나 지나친 요구가 아닌가? 하지만 줄리라면 분명 그랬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나는 버팔로에 있는 한 작은 목조 가옥의 초인종을 누르게 되었습니다. 내가 떨고 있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내가 지금 여기서 무슨 짓을 하는 걸까? 우리가 무엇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단 말인가? 그가 나타났고 우리는 어색하게 서 있었습니다. 정원을 갖고 계시다면서요? 저도 농장에서 컸죠. 우리는 집 뒤로 걸어가며 삼십 분 정도 잡초에서부터 뿌리 덮개에 이르기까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제는 서로 버드와 빌로 부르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는 나를 집안으로 데려갔습니다. 가족 사진이 한쪽 벽면을 메우고 있었습니다. 잘생긴 소년이 양복에 넥타이를 매고 있는 사진을 내가 뚫어지게 보고 있음을 그가 눈치챘습니다. 팀의 고등학교 졸업사진이에요. 그는 간단히 말했습니다. 참 잘생긴 아이로군요. 미처 입을 막을 틈도 없이 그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빌도 그의 눈에 가득 찬 눈물을 주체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둘째 딸인 스물네 살 된 제니퍼가 들어왔습니다. 내 딸 줄리는 스물네 살이 되어보지도 못했지만 나는 단번에 내 딸 줄리와 그 둘이 서로 뜻이 잘 맞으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난 거의 두 시간을 그 집에 머물렀습니다. 내가 떠나려고 일어서자 제니퍼가 나를 껴안았습니다. 줄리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고 같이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나는 제니퍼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러나 평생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 순간만큼 하느님이 그렇게 가깝게 느껴진 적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께 다가오는 그 누구도 막지 말라고 하셨으며 모든 사람들을 향해 나에게 오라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도저히 용서할 수 없을 만큼 나에게 큰 상처를 준 사람도 예수님께는 모두 똑같이 사랑스러운 자녀들입니다. 내가 알고 싶어 하지 않을 뿐이지 그에게도 분명 나와 같은 아픔과 슬픔, 상처, 그리고 사랑이 있습니다. 어쩌면 그들과 화해하기 위해 나에게 필요한 것은 용서나 이해라는 거창한 이름의 행위가 아니라 그도 나와 똑같은 한 사람으로 바라보는 편견 없는 시선이 아닐까요? 사람은 누구나 똑같습니다. 누군가의 엄마이고 누군가의 아버지입니다. 누군가 사랑하는 아들이고 딸입니다. 모두가 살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그러한 사람일 뿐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예외 없이 부드러운 위로와 친절, 그러한 사랑입니다. 모든 인간을 하나로 만드는 것은 연민입니다. 그리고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자비입니다. 인류가 연민의 마음을 가질 때, 자비의 마음을 가질 때 전쟁이 멈춰지겠죠. 미얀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지금 벌이고 있는 전쟁들 다 연민이 없고 자비가 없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부처님 하면 우리가 자비를 떠올립니다. 하느님은 무한히 자비로우신 우리들의 아버지이십니다. 모든 사람은 다 같습니다. 다 자비를 필요로 하고 사랑을 필요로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류가 내 자비를 깨달아 알기까지 평화를 얻지 못할 것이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이 서로에 대한 연민을 지닐 때 그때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 사랑할 수 있습니다. 아멘. 평화를 빕니다.